반갑습니다, 여러분. 십이월 이십이일 월요일 밤입니다. 헬요일 시작돼서 짜증나 죽겠는데 시바이누 차트 보면 도통 올라갈 생각을 안 하니 한숨만 푹푹 쉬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어제 제가 방송에서 시바이누 이거 정신 차리셔야 한다고 그렇게 강조했는데 아직도 설마 설마 하고 계신 분들 있으시죠? 작년 삼월 기억하십니까? 무려 영 점 영육 원 중반까지 미친 듯이 쏴줬습니다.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는 어땠습니까? 올라가다가 미친 매도세 터지면서 개미들 끌어내리려고 발악을 했지만 꾸역꾸역 다시 올려서 고점 높이고 마무리했습니다. 와, 시바이누는 도대체 왜 이러나, 변동성 때문에 미치겠다. 그냥 본전만 오면 팔고 나가고 싶은데 도대체 그 타이밍은 언제 오나, 이런 생각 때문에 머리가 지끈거리시죠. 여러분, 제가 진짜 핵심 정보들 들고 왔습니다. 어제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한 번 더 진지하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자, 우선 설명드리자면 지금 물밑에서는 천이백오십구억 개의 시바이누가 거래소에서 사라지는 기이한 현상이 포착됐습니다. 거래소에 있던 물량이 밖으로 빠져나갔다는 건 개미들이 판 게 아니라 고래들이 매집해서 개인 지갑으로 옮겼다는 뜻입니다. 간단히 말해서 고래들은 지금 바닥에서 물량을 쓸어 담아서 잠가버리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시바이누가 좋아서요? 아닙니다. 바로 내년에 다가올 대규모 lockup 해제 일정 때문입니다. 그들은 물량을 잠가서 공급 충격을 일으킨 다음 가격을 억지로 띄울 겁니다. 그리고 개미들이 환호할 때 lockup 해제 물량을 던져버릴 겁니다. 작년 삼월 십이월에 여러분이 고점에 물렸던 이유가 언락 일정? 바로 이겁니다. 이게 도대체 뭐길래 고래들이 대규모로 물량을 잠그고 있는지 지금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직도 긴가민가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입이 닳도록 강조하는 이 lockup 해제가 도대체 뭔지, 그리고 왜 이게 우리한테 역전의 기회가 되는지 아주 쉽고 명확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Lockup 해제가 뭐냐면요, 쉽게 말해서 잠겨있던 물량이 풀린다는 뜻입니다. 코인을 처음 만들 때 재단이나 초기 투자자 그리고 거대 세력들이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양의 코인을 일정 기간 동안 시장에 내다 팔지 못하도록 꽉 잠가두는 걸 lockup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잠금 장치가 풀리는 날짜가 딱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해요. 어, 물량이 풀리면 시장에 코인이 쏟아져 나오니까 가격이 떨어지는 악재 아니야? 네, 교과서적으로는 맞습니다. 공급이 늘어나니까 당연히 가격이 떨어져야 정상이죠. 하지만 여러분, 세력들이 지배하는 이 코인판에서는 그게 정반대로 돌아갑니다. 이게 바로 제가 칠 년 동안 수업료 내면서 깨달은 진리입니다. 한번 세력 입장이 돼보세요. 여러분이 수천억 원, 수조 원어치의 코인을 가지고 있는 고래라고 칩시다. 이제 곧 lockup이 풀려서 팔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가격이 바닥이에요. 여기서 그냥 물량을 시장에 던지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이 폭락해서 여러분도 손해를 보겠죠. 그 많은 물량을 받아줄 개미도 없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정답은 하나예요. lockup이 풀리는 그 날짜가 오기 직전에 기가 막힌 호재 뉴스를 터트리고 차트를 예쁘게 만들어서 가격을 미친 듯이 끌어올려야 합니다. 펌핑을 시켜놔야 나중에 물량을 던져도 비싼 값에 팔 수 있고 불나방처럼 달려드는 개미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도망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lockup 해제 일정은 세력들에게는 물량을 비싸게 팔아먹기 위해 파티를 여는 축제 날이고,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에게는 세력 등에 업혀서 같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 되는 겁니다. 지금 수많은 차트가 지루하게 횡보하거나 이유 없이 하락하는 거, 이거 바로 그 축제를 준비한 폭풍 전야입니다. 이것들이 마치 활시위를 뒤로 팽팽하게 당기고 있는 순간이라고요. lockup 해제 빔을 쏘기 전에 마지막으로 에너지를 응축하고 겁먹은 개미들을 털어내는 필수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는 그 날짜를 정확하게 알고 세력들이 가격을 띄울 때 미리 들어가서 기다리다가 그들이 축포를 터트릴 때 같이 수익 실현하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정보 매매의 핵심입니다.
이제 다시 오늘 시바이누 차트와 과거 패턴을 연결해서 보세요. 작년 삼월 영 점 영육 원 중반 찍고 날아갔을 때, 그리고 작년 십이월에 롤러코스터 탔을 때, 그게 다 뭐 때문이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바로 방금 말씀드린 언락 물량을 최고가에서 털어먹기 위해 개미들을 유혹하고 지옥으로 보냈던 설거지 작전이었습니다. 그때마다 터졌던 게 언락이었습니다. lockup이 풀리면서 초기 투자자들이 물량을 시장에 다 던져버리니까 올라가던 차트가 꼬꾸라지고 개미들만 고점에 물려서 구조대 기다리게 된 겁니다. 이번에도 똑같습니다. 거래소 천이백오십억 개가 빠져나왔다는 건 세력들이 탄환을 장전했다는 소리입니다. 이제 조만간 가격을 띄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따로 있습니다. 가격이 올라간다고 해서 마냥 좋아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 상승의 끝은 결국 세력들의 물량 떠넘기기이기 때문입니다. 과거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lockup 물량으로 장난질 쳤던 거 기억나십니까? 시바이누도 똑같이 당할 수 있습니다. 세력들이 목표한 가격까지 올린 다음에 lockup 해제 물량을 시장에 던지는 그 찰나의 순간 그 매도 타이밍을 놓치고 탈출하지 못하면 여러분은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작년 삼월 십이월처럼 또다시 고점에 물려서 몇 년 동안 시바이누 지옥에 갇히게 되는 겁니다. 이번에는 진짜 탈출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올라가는 건 확실합니다. 고래들이 매집했으니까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언제 팔고 나오느냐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던지기 일보 직전에 우리도 같이 던지고 나와야 수익을 챙기는 겁니다. 지금 이거 위태로워 보이는 게 아니라 폭등 직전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매도 타이밍을 모르면 계좌가 삭제되는 위험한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확한 기준이 필요합니다. 고래들이 언제 이 매집 물량을 풀고 엑셀을 밟을지, 그리고 언제 다 던지고 나갈지 그 정확한 lockup 해제 매도 타이밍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런 정보들, 세력들이 은밀하게 설계한 매집 패턴이나 lockup 해제와 맞물린 일 차, 이 차 폭등 스케줄 같은 건 절대 뉴스 메인에 안 뜹니다. 네이버 뉴스 가봤자 홀더들 머리 복잡하게만 하는 뻔한 소리밖에 없잖아요. 하지만 저는 칠 년 동안 쌓아온 저만의 데이터 분석 노하우가 있습니다. 저는 남들이 차트만 보고 추매하고 물려서 굴러떨어질 때 숨겨진 패턴을 분석하고 남들이 공포에 떨 때 고래들의 lockup 물량을 끝까지 추적합니다. 지금 들고 계신 분들 제발 절대 털리지 마세요. 중요한 뒷움직임 모르고 투자하다가 세력들한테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고스란히 선물하는 꼴 납니다. 제가 여러분 멘탈 꽉 잡아드리고 이 어지러운 시장의 끝에서 시원하게 졸업할 수 있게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밤새워 분석한 세력들의 매집 완성 시점과 lockup 해제 펌핑 스케줄 정리한 핵심 자료가 있거든요. 확실히 말씀드리는데 이거 단순한 찌라시 아닙니다. 해외 유료 정보와 on-chain 데이터들 정밀하게 결합한 근거 있는 분석 자료들입니다. 예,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펜 들고 메모하세요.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다시 한번 또박또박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오칠공칠 오이삼육 이 번호로 오늘 같이 보신 코인 또는 원하시는 코인 이름 남겨주세요.
솔직하게 여러분 지금 심정 적어서 보내주시면 더 좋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분석한 이 긴급 자료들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에도 초대해 드릴 건데요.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혼자 버티기 정말 힘듭니다. 진짜 가는 거 맞나? 의심만 들거든요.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지금은 꽉 잡고 있어야 한다. 자, 추세선 뚫었다. 이제 출발한다. 실시간으로 브리핑해 드릴 겁니다. 저처럼 경험 많은 사람도 데이터 보면서 확신을 가지는데 여러분은 오죽하시겠습니까? 들어오셔서 저랑 같이 그리고 다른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이 어지러운 흐름 이어내고 다가올 폭등을 즐겨보자고요. 제가 여러분한테 돈을 요구하거나 가입비 내라, 유료 리딩 들어라 이런 소리 절대 안 합니다. 제 이름 대고 금전 요구하는 놈들 있으면 그 백 퍼센트 사기꾼이니까 바로 차단하시고 신고하세요. 다 걸고 말씀드리는데 저는 오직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면 충분합니다. 유튜브 채널 키우는 게 제 꿈이고 우리 한국 투자자분들이 세력한테 물량 뺏기고 나중에 고점에서 설거지 당하는 꼴 못 보겠어서 이렇게 총대 메고 나서는 겁니다. 지난 시월 버추얼 프로토콜 기억하시죠? 바닥으로 쭉쭉 꽂을 때 다들 끝났다고 지루하다고 던질 때 제가 끝까지 꽉 잡으라고 했던 코인들 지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다 시원하게 쏴주고 또 시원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코인도 똑같습니다. 지금이 그 전 단계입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눈앞에 보이는 차트 흐름만 따라가지 마세요. 항상 이 뒤에서는 세력들이 어떤 짓이든 다 벌이고 있다는 걸 확실히 알고 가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의 결론은 이겁니다. 세력은 준비를 마쳤다. 패턴 완성되면 수백 퍼센트 날아간다. 밥맛 없다고 굶지 마시고 든든하게 챙겨 드세요. 그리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두시면 제가 싹 다 분석해서 떠먹여 드리겠습니다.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 원하시는 코인 이름 문자 남겨주세요. 지금 밥도 안 먹고 모니터만 보고 있습니다. 문자 오는 대로 순차적으로 확인해서 자료랑 소통방 링크 바로 쏴드리겠습니다. 답장이 조금 늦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챙겨드릴 거라서 조금 늦어질 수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제발 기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력은 흩어진 개미를 이길 수 있어도 뭉친 개미는 세력을 이용해 먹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 길잡이가 되어드리려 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너무 차트만 붙잡고 보지 마시고 편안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소통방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